안녕하세요 여러분. 앞에 인트로는 잘 봤나요? 시험 기간이니까 시험날 아침에 여러분들이 알았으면 좋겠는 거 간단하게 영상으로 준비했어요. 재밌게 봤나요? <laughs> 사실은 다른 선생님들처럼 어, 동영상 앞에 간단하게 cam 영상을 넣을까 했는데 찍었는데 영 안 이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여러분들 재밌게 볼 수 있을 만한 거 준비했으니까, 아, 물론 실제 강의를 진행할 때는 영상을 쓰진 않을 거예요. 자, 어쨌든 오늘도 같이 한번 신나게 어, 수업 한번 해봅시다. 영상 시작할게요. 네, 같이 볼게요. 여러분들 책 사십이 쪽이에요. Have fun with colors. 색깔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봐요. 네요. 아만다 브라운 이글 썼어요. 같이 봅시다. What is your favorite color? 우리 favorite 하면 가장 좋아하는이죠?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색깔은 무엇인가요? Do you often wear fashion items in that color? 여러분은 종종 그런 색깔의 옷을 입나요? 자, 우리 often은 빈도부사예요. 그쵸? 종종이라고 같은 빈도부사인데 위치는 보통 우리가 알다시피 비동사 혹은 조동사보다는 뒤, 그리고 여기처럼 wear 같은 일반 동사보다는 앞에 위치하게 돼요. 그래서 종종 패션 아이템을 입나요? In that color, 그 색깔로 된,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색깔로 된 패션 아이템을 종종 입나요? 자, as for me. 자, 나의 경우에는, in my case, 내 경우에는 이런 뜻이에요. My favorite color is green. 자, 내가 가장 좋아하는 색깔은 green, 녹색이래요. 이 아만다라는 친구가 가장 좋아하는 색깔은 녹색이에요. But I felt it did not go well with my skin tone. But 하지만 I felt 나는 느꼈대요. It did not go well. 자, 우리 felt 뒤에 that이 생략된 문장이에요. 그래서 무엇무엇이라는 것을 느꼈대요. It did not go well with. 자, go well with 라고 하면 우리 뭐뭐과 잘 어울리다라는 뜻이에요. did not이니까 어울리지 않았다. 뭐랑? My skin tone, 내 피부 톤이랑 잘 어울리지 않는다라고 느꼈대요. So I used to avoid wearing it. 자, used to 하면 뭐뭐 하곤 했다. 자, 한 가지 더 중요한 거 있어요. 그리고 뭐 하곤 했다인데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여기서는 지금은 그렇지 않나. 지금은 그렇지 않는다. 라는 뜻이 들어있어요. 예전엔 그랬었는데 지금은 더 이상 그러지 않아. 라는 말에만 우리 used to를 사용해요.
자, 그래서 used to 했었대요. 뭘 했었냐면은 avoid wearing. 자, 우리 avoid 하면은 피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피하곤 했었대요. 자꾸 피했었대. Wearing it, 그것을 입는 것을. 자, 우리 avoid 뒤엔 항상 목적어로 ing, ing 형태의 동명사가 와요. 어, 수업 시간에 좀 더 자세하게 얘기했지만 ing 뒤에 ing 형태의 목적어, 동명사 형태의 목적어 취하는 것들은 어, 과거지향적인 친구들이 많아요. 예전부터 지금까지 그래왔다. Avoid 마찬가지예요. 내가 무언가를 해보니까 어 별로였어. 더 이상 안 하고 싶어 라는 뜻이라서 ing 형태를 많이 써요. 넘어가 볼까요? 자, one day I realized that green has many shades. 자, one day는 과거의 어느 날을 얘기해요. 과거의 하루를 얘기해요. 자, I realized, realize는 깨닫다죠. 자, 어느 날 나는 깨달았대요. 뭐를? That green, 녹색은 has many shades. 자, shades는 원래 우리 shade라고 하는 말은 그늘이라고 하는 뜻인데 여기서는 shades, 여러 개의 그늘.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다양한 밝고 어두운 것. 다시 얘기하면은 색조라는 뜻이에요. 앞에 나온 톤이랑 비슷한 뜻이죠. 그래서 다양한 색조, 다양하고 밝고 어두운 녹색이 있다라는 것을 깨달았대요. 그래서 so I experimented. 자, experiment 하면은 실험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자, 실험을 해봤대요. With various shade of green, various 다양한이죠. 자, 다양한 색조의 녹색깔을 실험해봤대요. And eventually, 그리고 eventually, 마침내. 자, 우리 여러분들 조금 더 쉬운 말, 자주 쓰는 말 있어요. Finally 라고 하는 말 있죠. 마침내 어, I found, 나는 발견했대요. That a deep green, 어두운 녹색깔이 helps me look great. 자, help me look. 자, 우리 앞에 거에서 했던 건데 help는 정확히는 즉 그냥 사역동사가 아니라 준사역동사라고 부르죠. 그래서 뒤에 목적어 그리고 목적보어로 동사 원형이 와서 목적어를 동사 원형 하도록 돕다라는 뜻이에요. 자, 근데 이 친구는 우리가 사역동사라고 부르지 않고 준사역동사라고 부르는 이유가 있어요. Help 뒤에 목적격 보어는 동사 원형으로 쓰기도 하지만 to부정사로 쓰기도 해요. 두 개 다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친구를 사역동사라고 부르지 않고 준사역동사라고 불러요. 자, 그래서 녹색, 어두운 녹색이 여러분 나, 나를 look great, 좀 더 예쁘게, 멋지게 보이게 해준다 라는 걸 발견했대요.
If you like a certain color, 우리 certain은 원래 확실한 이라는 뜻을 많이 쓰는데 여기서는 특정한 이라는 뜻을 쓰였어요. 그래서 네가 어떤 특정한 색깔을 좋아한다면 you can try various shade like I did. 여러분은 시도해 볼 수 있어요. 우리 try는 노력하다는 뜻 말고 시도하다라는 뜻도 있죠. 자, 시도해 볼 수 있어요. Various shade, 다양한 어, 색조들을, 특정한 색깔의 밝은 색깔부터 해서 어두운 색깔까지 여러 가지 색자 여러 가지 색조들을 시도해 볼 수 있어요. Like I did. Like는 위에 like랑 달라요. 위에는 좋아한다는 거고 여기서는 뭐뭐와 같이죠. 자, 누가 같이? I did. 내가 그랬던 것처럼. 자, did. 여기서 did는 우리가 보통 대동사라고 얘기해요. 자, 앞에 나온 말 tried various shade. 앞에 나온 동사를 받아서 내가 그랬던 것처럼, 내가 했던 것처럼 음, 이라고 쓰이고 있어요. 내가 시도했던 것처럼 여러분도 시도해 보세요. 시도할 수 있어요. 그죠? And find one that suits you. 자, that부터 해서 you까지가 앞에 나온 one을 꾸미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한테 우리 suit은 딱 알맞는, 자, 여러분들 가장 잘 어울리는 딱 알맞는 색조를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라고 얘기하죠. 자, 어, 오늘 조금 짧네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수업 시간에 만나서 조금 더 정리해 보도록 해요. 자, 뒤에 보너스 영상 잊지 말고 꼭 보세요. <laughs> 다음 시간에 우리 수업 시간에 봐요.